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팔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자연환경에서 얻는 행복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십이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천연계는 우리에게 쉼을 줍니다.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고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 갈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으로 바다로 혹은 계곡으로 떠나서 푸르른 수목들과 흐르는 시냇물, 지저귀는 새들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천연계의 아름다움은 인공의 아름다움과는 차원이 다른 신묘막측함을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보면서 경탄에 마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의 천연계는 여러 가지 죄의 흔적들로 인해 그 아름다움이 많이 퇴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옛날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기도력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주의 손길로 말미암은 세상은 매우 아름다웠다. 산과 언덕과 평원이 있었고 그 사이로 강과 여러 물줄기가 뻗어 나갔다. 지구는 거대하고 밋밋한 평야가 아니었다. 산과 언덕이 지표면을 다양하게 수놓았다. 그렇다고 지금처럼 깎아지르게 높거나 거친 게 아니라 고르고 아름다웠다. 바위도 맨살을 드러내며 솟구치지 않고 지구의 뼈대처럼 지표면 아래 감추어져 있었다. 물도 골고루 분포했다. 언덕과 산과 아름다운 평원은 갖가지 초목과 꽃과 크고 장엄한 나무로 덮였다. 나무는 오늘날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웠다. 공기는 깨끗하고 상쾌했으며 세상은 고귀한 궁전 같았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작품을 바라보며 즐거워했다. 아버지와 아들은 땅과 그 위에 짐승들을 지은 뒤 사탄의 타락 이전부터 세워놓은 뜻에 따라 자기를 닮은 인간을 창조하셨다. 아담은 현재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보다 두 배나 컸고 비율이 좋았다. 신체 기능은 완벽하고 훌륭했다. 그의 얼굴색은 창백하지도 어둡지도 않고 발그레한 데다 건강한 윤기가 흘렀다. 하와는 아담만큼 크지 않았다. 하와의 머리는 아담의 어깨보다 살짝 높았고 그 역시 완벽한 몸매와 수려한 자태를 지녔다. 죄 없는 이들 부부는 인간이 만든 의복을 하나도 걸치지 않았다. 그들은 천사처럼 빛과 영광의 옷을 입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동안 이 빛의 덮개가 그들을 감쌌다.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아름다웠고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이 땅에 지어주신 것에는 아무 부족이 없었음에도 그분은 특별히 동산을 마련하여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 이 아름다운 동산은 그들의 집이자 특별한 거처가 되었다. 영문 시조 천팔백구십칠 년 일월 구일 말씀입니다. 여러분, 옛날 그 에덴을 회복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곳에 다시 가서 하나님과 간격 없는 교제를 즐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손상되지 않는 생명의 에너지들 가운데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고 싶지 않으십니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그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이 땅에서 어떻게든 먹고 살아보겠다고 애쓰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들어갈 하늘에 우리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록 죄로 얼룩진 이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는 천연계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모두가 하나님 주신 천연계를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백여 명의 선교사가 이십육 개국에 흩어져 사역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항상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 생명을 얻는 역사가 흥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 갑자기 외로움에 쌓일 때 주님께서 나의 손 잡아주소서. 사랑하던 형제들이 나를 떠나갔지만 주님 내게 있으니 나 부족함 없네.
나의 곁에 계시면 주는 나의 부족함 채웠네. 주는 나의 모든 것 채웠네. 나 감사하리. 내 모든 것
되시네.